빈집여지도.
안녕하세요. 빈집여지도입니다. 오늘은 홍성에 있는 장곡초등학교 오서분교장에 도착했습니다. 바람이 오늘도 엄청 붑니다. 무거운 제가 휘청휘청할 정도로 불고 있어요. 와, 학교 운동장은 전경이 좋네요. 나무들도 세월의 흔적이 있는지 엄청 크고 좋습니다. 운동장은 잔디랑 뭐 여러가지 식물들, 이끼? 그런 종류들이 많이 있고요. 밟을 때마다 폭실폭실하고 힘들지 않게 걸을 수 있어 좋습니다. 자, 야, 나무를 처럼 타원형으로 이렇게 만들어놨네요. 두 개가 합쳐져서 이렇게 멋있네요. 여기는 단상이고 들어가 볼까요? 오, 그 뒤에 나무도 이렇게 해놨네. 같이 합쳐지게. 그 뒤에도 그렇고. 와, 아 참. 단상에 한번 올라가 볼까요? 단상에서 바라본 운동장입니다. 나무들이 울창해요. 울창하다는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멋있습니다. 꿈과 사랑이 꽃피는 희망찬 장곡교육. 학교 건물은 2층으로 돼 있네요. 야, 바로 왼쪽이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고, 정면에 교실처럼 복도가 나무 마룻바닥 복도네요. 와, 대리석 바닥이 아니고 마룻바닥 복도식이에요. 와, 멋있다. 옛날 느낌 나는데요. 그러면 학교 주변 한번 둘러볼까요? 폐타이어를 이렇게 퐁신퐁신하게 색깔 입혀서 만들어놨네. 와, 담쟁이 넝쿨인가? 와, 2층 꼭대기까지 올라왔네요. 와, 날씨 따뜻하고 나뭇잎이 무성해지면은 참 장관이겠습니다. 아하, 야, 오서분교도 2015년에 폐교를 했는데, 이건 좀 너무 심각한데요. 거의 기둥이 다 사가. 이건 뭔가 조치가 필요한 것 같아요. 쪽에 한번 볼까요? 보이시나요? 복도 옛날식. 와, 여기는 수도가, 그렇죠? 수도가 있고, 여기는 창고, 기재 창고나 뭐 여러 가지 보관했었던 창고 같아요. 정문, 어우, 바람, 오우, 바람 소리 들으시나요? 야, 씨. 정문에서도 2층 올라가는 길이 있었는데, 이게 학교 측면에도 이렇게 2층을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네요. 자, 여기도 보이시나요? 와, 약간 흐릿하긴 한데 그래도 잘 보이네요. 아, 교실 내부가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찍은 모습은 잘 나오려는지 모르겠습니다. 역시 오서분교도 학교 주변으로 보면은 나무들을 많이 심어놔서 담 역할을 하고 있어요. 담 역할을 하고 있어서 쉽게 들어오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말벌집이죠. 근데 없는 것 같아요. 다 죽었는지 아니면 겨울잠 자러 갔는지. 이제 좀 있으면 봄이라 또 나올 수도 있겠죠? 오, 여긴 보일러실 같기도 하고 창고 같기도 하고요. 아, 창틀 보세요. 창틀 안에 나무 창틀이 있어서 굉장히 오래전에 지어진 학교 같습니다. 뒤편도 이렇게 담쟁이 넝쿨이 2층 거의 끝까지 올라갔어요. 와, 한번 볼까요? 잘 보일런지. 아, 보이긴 하네. <laughs> 깨끗하게 비워져 있고요. 오, 은행나무겠죠? 많이 가지치기를 해놔서 그런지 앙상하게 뼈만 남아있지만 그래도 날 따뜻해지면 앙상했던 나무가 나뭇잎이 무성해지면서 멋있어지겠죠? 어? 예전에 닭이나 토끼 사육장? <laughs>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네요. 약간 그런 건물 같은데? 아, 여기는 담쟁이 넝쿨이 이렇게 있지만 보이십니까? 여긴 남학생들이 그냥 공중 화장실로 썼었던 소변만 볼 수 있던 그쪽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말벌집이 있네요. 아, 무서워. 가야지. 아, 여기 당연히 화장실 145, 245, 345, 445. 여기가 남자 화장실인지 여자 화장실은 모르겠지만 그 뒤에도 똑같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이쪽에도 남자 화장실이 있네요. 화장실이 따로따로 있네. 자, 이쪽에서 실내를 한번 볼까요? 복도가 보이고요. 바닥은 마룻바닥. 야, 옛날에 저기다 왁스칠해서 엄청 문질러 댔는데 걸레로 광날 때까지. 참, 지금은 그렇게 했다간 난리 나겠죠, 학부모들한테. <laughs> 아, 학교가 좀 오래되긴 했어도 그래도 그렇게 많이 삭거나 낡진 않았는데 아까 그쪽 기둥 쪽만 조금만 고치면은 충분히 활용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진짜 잘 해놨네요. 멋있게. 해는 떴지만 바람은 엄청나게 불어대고 있습니다.
One day I'll be yours. One day I'll be yours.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changes, just open the door. One thing's certain, I'll always be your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